홍연출의 드림박스 안녕하세요 홍연출입니다 오늘은 드비시의 연가곡 아리에 뚜블리에 잊혀진 노래들 중에서 네 번째 곡 슈브 드보아 나무로 된 말들 목마라는 곡 가지고 왔습니다 네 어떤 전원 풍경을 그린 그런 곡인데 내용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또근 돌아라 돌아라 네, 인칭 복수로 명령법 형태로 쓰여졌습니다. 네 누구한테 명령하느냐? 몬슈브, bon, 네 슈발 그러면 말 단수이고요. 슈브 그러면은 말들이라는 복수 형태거든요. 그래서 인칭 복수 형태의 또 근에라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들이냐면 드 부와 나무로 된 그러니까 착한 목마들아 돌아라 돌아라. Tournez cent tours, 100 baquils, Tourara. 돌아라. 1000 tours, 1000 tourara. Tournez, tournez, Bon chevaux de bois. Tournez cent tours, tournez mille tours. Tournez, tournez, bon chevaux de bois. Tournez cent tours, tournez mille tours. 네, 또 o u 돌아라, 수성 자주자주 돌아라, 그리고 t o 항상 돌아라. 그런데 au son des 의 소리에 맞춰서 돌아라, 돌아라. t o u r n souvent et t o u toujours, t o u r n au son des b o i s 네또네소 이렇게 연음했고요. 그리고 네오브아는오브아의 아슈가 유성 아슈이기 때문에 유성 아슈는 자음과 똑같이 취급을 해서 리에송 연음이나 축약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도 네소브아가 아니라 네오브아라는거 명심하셔야겠습니다. Tou ne souvent Et t o u r n e i toujours, tournais, tournais, au son d e a u bois. L'enfant tout rouge, 아주아주 아주 붉은 아이, 네, 낯빛이 아주 발그라한 그런 아이. 그리고 la mère blanche, 하얀 엄마. 네, 여기서 피부 색깔이 하얗다기보다는 낯빛이 창백한 그런 엄마. 그리고 le gars en noir, en noir 그러면 검정 옷을 입은. 소년, 그리고 en rose, 분홍빛의 옷을 입은 소녀. 이런 아이들이 보이나 봅니다. L'enfant tout rouge est la mère blanche. Le gars, 여기서 gars는 RS가 전부 다 무금이에요. 그래서 gars가 아니라 gars라는 거 주의하세요. 네, le gars en noir est la fille en rose. L'enfant de rouge est la mère blanche, le g a r o n noir est la fille en rose. 네, 각각의 사람들은 스페 제공하다 즐기다 네, 뭐 지불하다 이렇습니다. 어떤 것을 지불하냐면 De dimanche, 일요의 e n s o u 공전 하나. 그러니까 아주 적은 돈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일요일 주말에 나와서 자신들의 여가나 아니면 즐거움을 위해서 조금 돈을 쓰는데 그 돈을 어디다가 쓰는지 볼까요? 륜, 여기서 렁이 아니라 륜이라고 으가 뒤에 붙어서 여성형으로 썼기 때문에 어떤 여자는 알라 쇼즈, 사물, 물건에 그 돈을 쓰고요. 로트 다른 사람, 여기서 lune하고 l, l a 가 이렇게 대꾸를 잃었기 때문에 여기도 또 다른 l u 가 아닌 다른 여인은 à la pause, 멋 부리는 데에다가 그 적은 돈을 지불합니다. lune à la chose et l'autre à la pause chacun se paie en sous de dimanche L'une à la chose et l'autre à la pose, chacun se paie en sous de dimanche. 또네 또 나왔죠. 네 돌아라 돌아라. 슈 h e v e u x d e u r e 그들의 마음에 말들아. 여기서 그들은 광장에 아까 얘기한 여러 소녀들, 소년들, 엄마, 아이 이렇게 막다 쏟아져 나와 있는 그 사람들을 뜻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말들아. t 디크 그런 뭐뭐하는 동안인데 교활한 일로 야바윗군의 를 눈이 그리니 깜빡 거리는 동안에 어디에서 오뚜호드 그러면은 뭐뭐 주위에인데 투호투노아 모든 당신들의 시합 경쟁의 주위에 그러니까는 여기서 보는 어, 뚜흔해의 주체가 되는 말들이 되겠죠. 목마들의 모든 시합 주위에 어떤 상황을 은유적으로 나타낸 거냐면, 목마는 실제로 이렇게 막 경기를 막할수 없잖아요. 그래서 목마가 이렇게 뺑글뺑글뺑글 뺑글 돌아가고 있는 그런 곳 주위에 아마도 거기에 야바위꾼들 주사위 가지고 어디에 있는지 알아맞춰봐라 이래가지고 거기 돈 따는 뭐 이런 것들 근데 그것이 약간의 속임수 같은 거를 많이들 쓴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목마 주변 이렇게 막 돌아가고 있는 목마 주변에 야바위꾼들이 영업을 하고 있는 동안에라고 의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동안에 너네들은 신나게 돌아라 돌아라. t o u r n e 슈 t o u r cheveux de leur c o u r Tandis qu'autour de tous vos tournois, clignote l'œil du filou sournois. Tournez, tournez, chevaux de leur cœur, tandis qu'autour de tous nos tournois, clignote l'œil du filou sournois. Tournez, tourara. 오송 s 모모 모모의 소리에 맞춰서 피스톤 t o vainqueur 승리자의 피스톤 그러면은 금관악기 이름이래요 코넷이라는 그래서 승리자의 코넷 소리에 맞춰서 돌아라 tu nezo au son du p i vainqueur t o u 이렇게 연음했습니다. tu nezo au son du vainqueur C'est étonnant. 굉장히 놀라운 일이야. 뭐가? D'aller en s i dans ce cirque bête. 이 바보 같은 서커스에 이렇게 가는 것이 c o m m e ça vous s a o u l 부, 너희들, 어, 이 말들, 너네들을 도취시킨다, 황홀하게 만든다 니참 놀랍구나. 여기 이렇게 막 사람들이 쏟아져 나와서 막 이거저거에 돈 쓰는 사람들, 야바오 있구나고 이렇게 게임을 하는 사람들, 이런 것들이 막 모여있는 이 광장 같은 이런 곳을, 시크베트, 네, 바보 같은 서커스장 이렇게 조금 비유를 해서 나타낸 것 같아요. 세때 또넌, 연음했죠. Comme ça vous saoule d'aller ainsi dans ce cirque bête. C'était étonnant comme ça vous saoule d'aller ainsi dans ce cirque bête. Rien dans le ventre. 내배 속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mal dans la tête. 나의 머리 고통밖에 없어. 어휴. 배는 고프고 머리는 지끈지끈 아프네 막 사람들도 많고 막 여기저기 휩쓸려 다니고 하면서 뭘뭐 아무것도 못 먹었나 봐요 네 이렇게 사람들이 막 많으니까 뒷말 엉마스 굉장히 막 많은 집단의 이런 악과 그리고 엉 풀로 굉장히 많은 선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뒤죽박죽 섞여 있는 그런 전원의 주말 풍경 이제 주말 광장에 이렇게 풍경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Rien dans le ventre est mal dans la tête. Du mal en masse et du bien en foule. Rien dans le ventre est mal dans la tête. Du mal en masse et du bien en foule. Tournez. Torara, torara, 말들아, 이건 슈보호의 다른 갭칭하는 네, 표현이죠. 성, 그, 그럼, 뭐, 없이이고요. 일레부수앙 드, 네, 뭐, 뭐, 하는 것이 필요하다. 뭐, 뭐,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뜻인데, 수아는 에터동사의 접속법 형태라는 겁니다. 네, 좀 어려우니까, 그거는 살짝 넘어가기로 하고, 뉘제 사용하는 것이죠. 무엇을? 에뽀홍, 네, 박차인데요. 박차는 네 말들한테 이렇게 달려라 하면서 이리야 할때그 신발, 신고 있는 신발 뒤에 이렇게 금속 조각이 달려 있어서 그거 가지고 탁 이렇게 치죠. 그 금속 조각을 박차라고 하는데, 뉴일르, 그러면 어떠한 것도 아무것도 이런 뜻이라서 어떠한 아무런 박차. 박차도 어, jamais, ne jamais, 절대 아니다 이런 부정의 표현에 는 생략되고 jamais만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런 어떠한 박차도 필요하지 않은 그런 상태로 그러니까 어떤 박차들도 절대 사용할 필요 없이 돌아라 tourner, nada, sans qu'il soit besoin d u s e r jamais de nul s é p e r o n tourner, dada, sans qu'il soit besoin d'user jamais de nulle p e r o n 네, 근데 이런 박차는 뭘 하기 위해서 필요했냐면, 不过梦で 명령하기 위해서, à vos galos, 홍. 네, 여기 홍은 둥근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순조로운 이런 뜻으로 해석하겠습니다. 순조로운, v o s 여기서 v o s 는 당신들, 네, 지금까지 얘기했던 tourner의 주체였던 말들의 순조로운 구보를 명령하기 위해서, 말들한테 조금 잘 걸어, 이렇게 명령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어떤 박차들도 사용할 필요 없이, 돌아라, 돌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앞에 문장에 이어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크네, 돌아라. sans espoir de foin. foin은 건초, 말의 먹이죠. 그래서 건초에 희망은 없이, 뭐, 먹을 생각 같은 거 하지 말고, 돌아라. 네, 목마니까 사실 먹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니네는 먹을 필요도 없고 하니까는 열심히 돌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Pour commander à vos galerons, Tournez, tournez sans espoir de foin. Pour commander à vos galerons, tournez, tournez sans espoir de foin. 네 그리고 retournera chevaux de leur âme, que Déjà, 이미, voici, 여기에, à la soupe. Soupe도 되고, 식사도 됩니다. 여기서는, 식사를 위한 종이 울린다. 어, son, 울리다인데, 종이 울리는 거죠. 그래서, 식사 종이 벌써 이미 울리니까, 니네 좀더 서두르렴. Et dépêcher chevaux de leur âme. Déjà, voici que son à la soupe. Et dépêché, chevaux de leur âme, et déjà voici que son a la soupe. La nuit qui tombe. 네, 라뉴끼 다음에 똥부라는 동사도 걸리고 셔스라는 동사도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밤이 똥, 브 넘어지다 이렇게 주격하지 마시고 밤이 들리우고 그리고 밤이 사냥을 하는데 누구를 라톱드게 뷰버 마시는 사람들 여기서 마신다는 건 그냥 물을 마시는 게 아니겠죠? 알콜, 술을 마시는 이 유쾌한 술꾼들의 무리를 사냥한다. 어떤 술꾼 들이냐 그들의... 르후스와 목마름이 굶주리게 한 그러니까 또낮 동안에는 이 사람들이 막 야바위 놀이도 해야 됐고 목마도 타야 됐고 자기들 관심사에 따라서 뭔가 자그마한 거 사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뭔가 먹고 마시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머리도 아프고 배도 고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밤이 되고 해 가지고 이렇게 나니까 사람들이 어디 이제 식사를 하면서 마시거나 이렇게 하는 풍경 이런 것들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밤의 전경까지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La nuit qui tombait chasse la troupe. Tombe est tombée, il y en a un De gays buveurs, que leur soif à femme. La nuit qui tombait chasse la troupe. 두개의 뷰블 그를 스와파파므뚝내 도라라 도라라 루시엘 럼블루 베벳으로 된 하늘이 쓰레 <팀> 뒤덮인대요 럥 뜨멍 천천히 무엇으로 어놓 금으로 된 별들로 뒤덮인다. 벨벳으로 된 하늘이 금으로 된 별들로 천천히 덮인다. 그러니까 밤이 조금 더 깊어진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 같죠? tournez, tournez, le ciel en velours, d'astres e n o r se veille n t e m e n t tournez, tournez, le ciel en velours, d 스 s t r 스 s o r se v 리 lentement l é g 교회가 땅뜨 울린대요 무엇을 앙글라트리스망 종을 슬프게 울린대요 아 주말이 끝나가는 건 슬프죠 두 훔네 돌아라, 오소 줄여 듣던 북 북의 즐거운 소리에 맞춰서 돌아라 돌아라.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이 주말의 마지막까지 돌아라 돌아라 하는 것 같습니다. Regleusement anglais t r i s t l g i s e tente en g l a t r i s 네 이렇게 목마라는 네, 시이자 가곡 살펴보았습니다. 네, 굉장히 활발한, 낮에 막, 사람들이 활기로 가득 찬 그런 주말에 광장, 전원 풍경부터 밤이 들이우고 나서 사람들이 조금 고즈넉하게한잔 걸치는 그런 풍경까지 마지막에는, 하지만, 아직 우린 끝난 게 아니야. 네, 이 밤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 또 다음 주 되면 또 다른 주말이 다가오니까, 아, 신나게 또 돌아라, 돌아라, 라고 얘기하는, 네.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이 클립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